자, 지금 많은 율호 주주분들이 불안함을 들고 계세요. 네. 이 두 번의 하한가, 이 상상인증권이 이엔플러스에게 받은 이 십이 물량을 털었죠. 예. 털므로 인해서 두 번의 하한가를 맞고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 여파로 인해서 지금 우리 주주분들 수익률, 네, 심하게 하락이 발생이 되셨을 거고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아, 이거 나 매도해야 되나? 이러한 생각들 지금 많이 들고 계실 텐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 현재 이 구간 손실 봐가면서 매도해야 되는 구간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주가 상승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 작전주기 때문에. 예, 작전주기 때문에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 개미들 물량 받아 먹으면서 몸집 키우고 있습니다. 자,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자, 이거 다들 그래요. 이거 망했다, 이거 상장 폐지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 많이 들고 계실 텐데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거래량이 주나요? 줄지 않아요. 네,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얘네 씨비 인수했죠? 보시게 되면 이 태광파크가 율호 전환사채 이 씨비 물량을 인수했다라는 기사 우리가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십 일 공시에 따르면 태광파크는 지난 사월 이십구일 천이백오십만 주 규모의 전환사채를 인수하며 율호 지분 십칠 퍼센트를 확보했다. 태광파크는 이번 전환사채 인수는 단순 투자 목적으로 진행한 것이며 주당 인수 가격은 천육백팔십 원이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자, 이 태광파크 뭐하는 기업일까요, 여러분들? 예식장 하는 애들, 예식장. 근데 자본금 구억에 뭐 사원수 열세 명, 매출액이 사십팔억인데 우리 순매출 봐야죠. 영업이익이나 당기 순이익 보시게 되면 뭐 오억, 이십억, 예, 많이 안 나와요. 근데 얘네가 이십구일 날 천이백오십만 주를 주당 천육백팔십 원 주고 인수를 했다? 음, 우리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천이백오십만 주 곱하기 천육백팔십 원. 이백십억이에요. 이백십억. 아니, 자본금 구억에 매출 이십억 나온 애들이 이백십억이나 주고 율호 전환사채를 인수를 했네?
이상하죠? 네, 이상하죠. 네, 이상하고 일단 그리고 이 전환사채 인수가 발생이 되면 주가 상승해요. 네, 그래서 우리 단기적인 주가 상승이 발생이 됐어요. 그리고 보통 씨비 인수자가 주가 상승을 기대하면서 인수를 하지 주가가 이렇게 폭락이 될 걸 알고 사지 않겠죠. 더군다나 이 씨비 물량, 이 이엔플러스에게 담보로 받은 씨비 물량을 누가 털었죠? 상상인증권이 털었습니다. 상상인증권. 잘 아실 거예요. 상상인증권 어떤 증권 같이 씨비장사하는 애들이죠. 씨비장사. 예. 즉 씨비장사하는 애들이 물량을 고의적으로 던지면서 주가 하방 압력을 가했다. 이거 그냥 의도적으로 주가 누른 거예요. 주가 누른 거고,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개인들 물량 털기 위한 시나리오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거 두 번의 하한가 발생 전에는 개인들 많이 들고 있지도 않았어요. 물량을. 네, 물량을 들고 있지도 않았는데, 자, 하한가를 맞고 나서 가장 많은 물량 누가 들고 있나요? 빨간 색깔이 개인이다. 빨간 색깔이. 제가 조금 더 보기 쉽게 음, 이걸 보여드릴게요. 종목별 투자자. 네. 최근 한 달 동안 개인이 구백십만 주를 담았어요. 구백십만 주. 기업의 가치, 뭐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좀 했을까요? 아니겠죠. 네, 아닙니다. 결국 이 바닥 구간에서 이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 네, 제가 다른 종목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이거랑 똑같은 패턴을 보여줬던 삼부토건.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삼부토건. 작년 삼부토건 이때가 뭐냐면 씨비를 인수를 했어요. 주가 기대감을 올라갔죠. 하지만 주가 큰 폭의 하락이 발생이 됐어요. 더군다나 이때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 떠가지고 하한가 맞고 지속적으로 주가가 빠지다가 이 바닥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즉 매집을 하고 큰 폭의 상승 파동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삼부토건 또한 이 반대매매했던 주체 상상인증권이에요. 상상인증권. 저는 이러한 패턴이 율호 무조건적으로 발생될 수밖에 없다. 생길 수밖에 없다. 그러니 우리 지금 현재 구간에서 손실 보고 매도하시지 마시고, 이 매집 끝나고 주가 올렸을 때, 이 단기 고점 구간이 형성이 됐을 때 우리 그때 매도 진행하자고요. 제가 우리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지금 율호 주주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타점 분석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진입 시점, 뭐 손절 라인, 분할 매수 타이밍까지 지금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소통방에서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아요. 지금 무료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만큼 우리 율호 주주분들이시라면, 지금 불안함을 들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우리 실시간 소통방 참여하셔서 우리 모두 전략적인 움직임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 연락처 모르실 거예요. 잠시만요. 네, 제가 여기 위에다가 제 연락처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호로 율호, 율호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지금 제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되, 대신 많은 주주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받아 가실 수 있도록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또 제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께는 제가 선물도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이 선물 놓치시면 진짜 너무 후회하실 거예요. 후회하실 만한 선물이에요. 후회하실 만한, 놓치시면. 그렇기 때문에 이 선물 또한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나가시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한 선물인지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이란 섹터가 다시 한번 핵심 성장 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을 했죠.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 확대하겠다. 원자력은 필수 기술이다. 그 한마디에 지금 글로벌 자금이 원전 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 이미 주식시장에서도 빠르게 반영되고 있어요. 대표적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지난 사월부터 유월까지 불과 두 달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좋은 종목이 아니라 시장 전체를 이끈 주도주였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많은 고민은 이거 너무 올랐는데 지금 내가 들어가도 되나? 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막 시작하는 원전 후속주, 그 중에서도 우라늄이라는 테마를 집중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우라늄인가? 첫 번째, 원전이 커질수록 우라늄 수요는 반드시 늘어납니다. 원전 없이는 전기 못 만들고 우라늄 없이는 원전이 돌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지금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 제재로 우라늄을 자체 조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예 수입 다변화 정책을 공식화했고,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정책적으로 보호받는 장기 흐름이라는 뜻이죠.
세 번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전 수출이 다시 본격화되면서 당연히 그에 따라 핵연료 확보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어요. 쉽게 말해 우라늄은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국가 전략 그 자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종목은 우라늄이라는 키워드 안에서 그 누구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는 히든카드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 단순히 우라늄 테마가 엮였다 수준이 아니에요. 국내 우라늄 점유율 일 위, 시가총액은 약 팔천억 정도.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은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잘 오를 수 있는 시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유통 비율은 사십 퍼센트밖에 채 되지 않아요. 이 말은 뭐다? 품절주다. 누가 조금만 매수해도 거래량이 급증하고 주가는 튀어오르기 딱 좋은 종목이에요. 자, 근거가 없으면 이런 말 못하겠죠. 차트를 함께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 종목 완벽한 추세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지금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고요. 마치 누군가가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 듯한 흐름이 감지되고 있어요. 즉, 우리는 이 흐름을 시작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다 올라간 종목 쫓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막 올라가려 하는 종목에 올라타야 수익이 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지금 실시간 소통방에서 타점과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받아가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호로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백사십 퍼센트 올랐을 때도 대부분은 이미 오른 다음에 반응했습니다. 그럼 수익이 아니라 후회만 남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길 바랍니다. 지금 이 우라늄 종목 기회가 될 수 있는 지금 꼭 먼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